존경하는 36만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서은숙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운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동천에 관련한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대책을 논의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동천 개발의 진행사항은 동천의 맑은 물 공급을 위하여 해수도수 사업을 추진 중이며 당초 완공 시점이 2020년 6월이었으나 2020년 9월까지로 사업을 연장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완공되어야 할 이 사업이 이렇게 지연되고 있는 이유 또한 이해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장비 대여가 어렵다는 궁색한 이유인데 약 280억 원의 예산과 2017년 6월부터 착공한 장기적이고 거대한 공사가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장비 대여가 안 되어서 공사가 지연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참으로 답답하고 한심한 일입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지지부진한 사업 때문에 지난 7월 10일 내린 폭우로 동천이 1차 범람을 하였고 2차 동천의 침수는 시간당 80mm 이상의 폭우와 만조 시간이 겹치면서 발생하였습니다.
동천중로 부근에서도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하수관이 막혀 물이 범람한 건데 주변 상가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속수무책으로 차오르더니 결국에는 뭐 안전상의 위니까 스위치 다 내리고 저희는 피신했죠. 눈에 보일 정도로 뭐 10분?
예.
10분도 안 돼가지고 뭐 물이 찼으니까.
물폭탄을 두 번이나 맞은 범천동 일원은 그 피해가 참으로 막심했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침수 피해 규모와 함께 정확한 범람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두 차례에 걸친 동천의 침수 관련 피해는 관리감독 소홀로 예고된 인재라고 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헬로티비.
범천일동 동천 주변은 침수지 정비 사업을 2010년 1월에서 2011년 1월에 성서초등학교 앞과 골든뷰 앞에 저수조 용량이 900톤, 400톤 수조 두 곳을 설치하여 공사를 이미 마친 곳입니다. 이 사업의 명칭은 범천 1지구 침수지 정비 사업으로 공사 금액이 무려 28억 원을 투입한 사업이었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지난 7월 23일 동천과 인접한 범천동 지역의 침수 원인은 잘못된 설계 시공에 의한 인재입니다. 현재 이 공사는 동천의 범람을 막기 위해 동천의 물이 저수지에 모이면 물을 토출관을 통하여 펌핑하여 물의 저수량을 조절함으로써 주변의 침수를 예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만조시에는 동천의 물이 역류하지 않도록 자동으로 토출관이 차단된 플립밸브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동천이 만조시간과 겹치고 시간당 40mm 이상의 강수량이 있으면 언제든지 범천동 성서초등학교 일원은 침수가 되는 구조로 설계 시공된 사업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설계와 시공으로 이날 밤 10시경 만조 시간과 겹치면서 동천이 범람하여 그 일대가 침수된 것입니다.
2019년 설계 당시 성서교 지점은 계획 홍수위 토출관 외수위를 2.7m로 설치하였으나 2020년 7월 10일과 23일 호우시 동천의 수위가 2.7m보다 높아지면서 토출관이 수면 아래로 잠겼고, 골든뷰 지점도 2006년 계획 홍수위가 1.95m였으나 실제 시공된 토출관 외수위는 1.12m로 처음부터 잘못된 시공이었기 때문에 계획 홍수위보다 수면이 높아지면서 침수되었습니다. 2009년 설치 당시 계획 홍수량과 계획 홍수위를 올바르게 예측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기후환경 변화에 의한 강수량에 대하여 좀 더 깊은 검토 없이 설치한 결과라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저수조 용량을 현재의 용량보다 배 이상의 저수가 될 수 있도록 빗물 펌프장을 신규 설치하여 홍수에 따른 지역의 침수를 막아주시고 배전 용량을 향상시켜서 동천으로 배출되는 배출구를 만조시나 폭우에도 충분한 배출이 될 수 있도록 높이를 개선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사진에서 보시듯이 이번 침수 피해 후 부산진구청에서 8월 30일에 보완공사한 임시방편적인 댐지식 보완으로는 침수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보행데크로 인하여 공사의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배출구의 높이를 남구의 배출 방법을 참고하여 보완하시고 그에 따른 저수조의 배출 용량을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관련 부서에서는 이번 재난을 반면 교사 삼아 좀 더 정확한 원인 분석을 통하여 또다시 동천이 범람하여 범천동 주민들이 수재민이 되지 않도록 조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또 태풍이 오는 계절입니다. 부산의 중심 부산진구에서 더 이상 이런 인재에 의한 대형 참사가 발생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기습 폭우로 인하여 침수된 건수는 주택이 185건, 상가 400건의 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장의 상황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이었습니다. 집중호우 시 침수 피해가 우려되는 주택 및 소상공인 건축물에 대하여 사전에 침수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차수판의 설치가 시급히 이루어질수록 조치가 필요합니다. 우선적으로 저지대 침수 이력이 있는 시설물들에 대해서 동별 가구수와 건축물을 파악하여 삼석 침수 대상물에 제2, 제3의 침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예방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부산시에서는 2016년 조례를 제정하여 침수 방지판의 설치를 확대 시행하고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이번 침수에서 보셨듯이 모래주머니를 주택 입구에 설치하고 방어해보려는 주민들의 노력이 안타까울 뿐이었습니다. 부산진구는 지금껏 2017년 수요조사를 한 주택 7곳, 소상공인 건축물 5곳에 차수판을 설치한 것이 전부입니다. 도는 이러한 차수판이 긴급히 필요한 설치물이라고 판단하여 부산진구 침수방지시설 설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준비하였습니다. 관련된 부서에서도 적극적인 대응 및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인리의 사고예방 기본 원리 5단계에서 말하듯이 재해란 안전사고의 결과로 일어난 인명과 재산상의 손실로서 대부분이 인위적인 재해로
재해 발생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사고의 원인이 제거되면 사전 예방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